네, 노래하면서 저희들 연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어떤 노래를 하면서 연주를 하세요?
어떤 노래든지 뭐 저희들 크로마하프 가지고 연주할 수 있는 곡은 동요도 있고 트로트도 있고 뽕짝도 되고 클래식도 되고 다 되기 때문에 어느 곡이라도 예, 저희들이 함께 노래하면서 연주하면서 관중 대중들하고 같이 예, 호흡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트로트도 한번 들어봤으면.
네, 트로트도 저희들 많이 연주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이 경남 크로마하프 연주협회를 꾸려가고 계신데 앞으로 연주회나 다른 계획들이 있다면 소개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최근에 저희들은, 음, 람사르 총회를 앞두고 저희들이 숲속 환경음악제를 지리산 중산리에서 저희들이 행사를 가졌습니다. 두 차례 가지고 올 십일월 일일 날 창녕 우포늪에서 람사르 총회 기념, 네, 청소년 음악회에 또 저희들이 크로마하프 연주를 계획하고 있고, 십일월 이십일 날 저희들 정기 연주회, 네, 제십사 회 정기 연주회를 성산아트홀에서 저희들이 지금 회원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오늘 방송을 보면서 나도 한번 크로마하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접할 수 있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네. 네, 크로마하프, 일단 크로마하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저희들이 홈페이지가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어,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주소창에 그냥 한글로 경남 크로마하프라고 치시면 예, 저희 홈페이지에 바로 연결이 되어서 크로마하프에 대한 소식이라든지 거기에 관한 사항들 궁금한 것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 회원들이 경남 우리 협회 사무실이 창원 중앙동 성원 오피스텔에 예, 저희 사무실이 있습니다.
음.
네.
끝으로 크로마하프 연주곡 들으면서 오늘 경남 크로마하프 연주협회 이미애 회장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